자, 복소수의 크기를 비교하신다 보자. 이아이랑 삼 아이. 자, 이아이는 이 아이는 뭐랑 똑같냐면 루트 아니지. 어, 이 루트 마이너스 일인가? 그지? 그래서 뭐야? 루트 마이너스 사랑 똑같은 거고. 자, 삼 아이는 삼 아이는 삼 아이는 루트 마, 루트 마이너스 구 얘랑 똑같은 거야. 자, 얘가 클까 얘가 클까? 누가 더 커? 얘는 크기를 비교할 수가 없어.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이는 루트 사는 얘는 이지만 이 값의 크기는 알 수가 알 수가 없어. 크기는 알 수가 없어. 복소수는 크기는 비교할 수가 없어. 절대. 왜? 알 수가 없으니까 얼마쯤인지를. 루트 오는 루트 오는 우리가 대충 이 점 얼마 얼마가 알 수 있지. 그지? 대략적인 크기는 알 수. 물론 정확한 값도 있긴 하지만 어 어림도 가능하지만 루트 마이너스 이런 것들은 어림할 수도 없어. 얼마쯤인지 알 수가 없어. 음, 그래서 크기 비교는 불가능하다. 자, 이 아이 더하기 삼은 오 아이야? 어, 자, 크기 비교는 할 수 없지만 덧셈 뺄셈은 가능해. i를 문자 취급하면 i가 두 개 있고 i가 세 개 있는 거지? 더하는 거니까 다섯 개 있겠네. 이거는 맞는 거야. 참이야, 참. 크기 비교 불가. 덧셈 뺄셈 가능하다. A 더하기 비아이하고 얘랑 똑같대. 그럼 얘는 어차피 실수 부분인 A하고 C하고 똑같아야 되고 마치 항등식처럼 같아야 되고 허수 부분에서 B하고 D하고 똑같아야 돼. B, D 같아야지만 같은 거야. 음, 마치 I에 관한 항등식으로 보고. 자, A 더하기 B가 영이래. 이것도 I에 관해서 항등식으로 보고 앞에 있는 A가 얼마가 돼야 돼? A는 이렇게 영이 돼야 돼. 그 다음 B도 얼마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돼. 음, 그럴 때만 영이 성립해. 음, 다른 거는 불가능해. 자, 여기가 어, x 빼기 이, x 빼기 이 더하기 y 빼기 삼, i가 영이래. 자, 얘가 성립하는 x, y를 구하라. 그럼 얘가 얼마가 된다고? 얘가? 얘가 영이 돼야 되고 얘도 영이 돼야 돼. 그럼 x는 이가 돼야 되고 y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삼 되는 거지. 이렇게. 음. 복소수가 영이 되는 조건. 항등식하고 비슷하다.